528i의 최고의 럭셔리 플러스가 나타났다. Adaptive LED Light, Soft Closing Door.
신의모터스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15년식 4만 킬로밖에 뛰지 않은 1인 소유의 깔끔한 화이트 바디의 차량을 소개해드립니다. 528i, 528i에서도 럭셔리 등급에서도 가장 옵션이 더 많이 들어가 있는 플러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압축 도어, 그러니까 soft closing door부터 해서 그 통풍 시트까지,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시트 포지션을 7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어깨를 감싸주는 모드와 그리고 이 옆구리를 버켓 시트처럼 조아주는 그런 기능까지 있는 굉장히 편안한 driving을 할 수 있는 최상위 모델의 럭셔리 플러스 모델입니다. 이 차는 1인 소유의 대박 사건은 <laughs> 어떤 거냐면 4만 킬로밖에 타질 않았습니다. 이 4만 킬로도 지금 이제 4만 간 넘어서 4만 1000 킬로 정도 지금 운행을 하셨고요. 색상도 이제 그 화이트 바디, 젊은 오너부터 여성 오너분까지 다 이렇게 포괄할 수 있는 그런 색상입니다. 오! 와우! 이제 장마가 시작이라 대충 이렇게 닦아가지고 이 전차주의 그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퀄리티를 한번 보여드리고자 지금 대충 먼지만 제거하고 이렇게 이제 차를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차는 지금 그 리어 커튼, 전동 리어 커튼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는 7 시리즈와 동일한 다이나믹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히팅 핸들과 그 HUD head-up display가 들어가 있고요. M 스타일의 굵은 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압축 도어 들어가 있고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살짝. 네, 압축 도어. 그리고 모니터를 보시면은 이제 surround view에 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고요. 자, 한 번 더 눌러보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짜잔.
보셨지요? <laughs> Sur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타트 버튼, 그리고 이 차의 최고의 또 수입차의 강점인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도 퀄리티가 다 양호하고요. 까진 거 없이 깨끗하게. 이 차의 또 최고의 장점은, 자, 보시면은 네, 무엇이 보입니까? 41,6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2015년에 4만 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블랙박스도 최고급으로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신형답게 그 기어 레버가 다 틀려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과 그리고 이제 그 제가 이 변동을 하게 되면 디스플레이에 변환이 됩니다. 자, 보십시오. 노멀에서 자, 스포츠 모드, 그리고 일단 다시 노멀, 다시 이거는 프로 에코 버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네, 뒷좌석을 한번 타보겠습니다. 뒷좌석에 리어 커튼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리어 커튼 보이십니다. 자, 시트도 우리가 택시 타게 되면 딸지 말라고 엉덩이 부분에 이렇게 또 매트까지 다 깔아놓으셨는데 그 트렁크에 지금 보관하고 있고요. 정말 깨끗하게 타셨습니다. 자, 뒷좌석에 공조기 그리고 히팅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일반 그 F10의 시트 모양이 7 시리즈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엄청 고급스러움을 지금 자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벤트가 또 하나 추가가 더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다 보이시겠습니까? 자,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내장재의 그 상태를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 차는 좀 광택도 들어가지 않았고요. 지금 실내 세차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면 뭐 상품 같은데요. <laughs> 정말 깨끗한 차 정말 잘 구해온 것 같습니다. 다음 고객들은 정말 대박입니다.